짜잔. 닿을 수 없는 곳에 슬픔이어도. 안녕하세요. 혼술 힐러들 혼술 전군의 전군입니다. 네. 오늘 하루 종일 눈이 내렸어요. 네. 그래서 길도 얼고 날씨도 꽤 춥고 그랬습니다. 눈길 다들 조심하셨죠? 네. 오늘은 곱창 전골을 준비했어요. 소곱창 전골이에요. 네. 끓여서 지금 이렇게 김이 나는 거 보이시나요? 네. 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저번 편에 등장했던 노란 청양고추도 있습니다. 깍두기와 함께. 네. 오늘은 소맥잔에 소주를 먹을 거예요. 네. 네. 자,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. 네. 자, 토스트. 와. 오늘 추위가 정말 한 번에 무너지는 그런 맛이에요. 그렇다고 두유가 그렇대요. 네. 오늘 눈도 왔으니까 좀 분위기 있게 시 한 편 낭독해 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제목, 질문.
당신의 어깨를 무너지게 하여 당신이 고개를 들기조차 힘겹게 하는 그 냉혹하고 가증스러운 시간의 무게를 느끼지 않도록 당신은 쉴 새 없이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아야 한다. 그리고 당신은 세상을 향해 물어보아야 한다. 때때로 파도치는 바다 앞에서, 드푸른 초원 위에서, 혹은 어둠이 집어삼켜 무기력에 휩싸인 당신의 방 안의 고독 한가운데서 당신은 깨어나게 될 것이고, 그 시간들이 너무나 익숙해져 버렸을 때쯤 바람이든 물결이든 별이든 날아가든 새든 지나가는 모든 것들에게, 존재하는 모든 것들에게, 슬퍼하는 모든 것들에게 지금이 어떤 시간인지 물어보아라. 그렇다면 그 모두가 대답해 줄 것이다. 2019년 1월 30일 20시 시올 갈락티코. 네. <laughs> 네, 먼저 토스트. 청양고추를 한 3개 썰어 넣었더니 맵긴 해요. 네. 네. 예전에는 제가 <clears throat> 글을 쓰고 나면 어떤 감정에서 그 글을 쓰게 됐는지 다 좀 하나하나 설명을 하는 편이었거든요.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시든 소설이든 아니면 영화든 노래든 그런 문학 작품이나 예술 작품에서는 그런 게 필요가 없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어요. 그냥 제 시를 이렇게 던져주고 나면 드푸른 초원에서 마음껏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게 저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게 해야 하는 게 그런 문학의 힘인 것 같은데, 그 유연성이 존재해야 되는데, 제가 전 이 글을 썼을 때 이런 감정이었어요 라고 딱 말씀을 드리는 순간 그 울타리를 쳐서 그 안에서만 상상하게끔 생각하게끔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 다음부턴 그렇게 하진 않습니다. 네. 그러니까 제 글을 들으시고 나면 여러분도 그냥 마음껏 <laughs> 네. 여러분들 상황에 맞춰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제 글이 명작이든 명작이 아니든 네, 한 번쯤은 그렇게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토스트. 다시 먹어도 청양고추는 청양고추예요. 네. 막잔이네요. 네. 제 작전이 성공을 하는 듯합니다. 네. 점점 술 먹방은 뒤로 되고 토크쇼가 되는 것 같아요. 네. 이야기하는 거 워낙 좋아해서. 네. 고추가 나 예쁘지 하면서 먹어봐 먹어봐 <laughs> 막 유혹하다가 너무 매워요. 네. 네. 막잔을 앞두고 있는 이 시점에서 네. 네. 오늘 하루 종일 노래가 부르고 싶었거든요. 네. 한번 해볼까요? 네.
짜잔. 볼륨을 좀 켜볼까요? 네, 좋습니다.
어떻게 하냐고 그렇게 내가 사니까 멀리 있지만 아마도 우린 같을 테니까 닿을 수 없는 곳에 슬픔이어도 그렇게 헤어져도 우린 사랑하니까 슬퍼하지 마. 함께할 내가 없음을 넌 네가 되고 난 내가 되어 살면 되잖아.
토스트. 다음엔 더 잘 불러볼게요. 네. 정말 맛있어요. 네. 네. 제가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면 손 흔들거리는 버릇이 2005년부터 생겼어요. 네. 그때부터 맛있는 거 먹으면 막 손을 이랬던 기억이 딱 2005년이에요. 네. 아무튼 오늘 우리 힐러들, 네. 눈길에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. 네. 저는 아직 또 더 남았기 때문에 혼자 한 병 더 마시고 하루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. 오늘 술을 빨리 먹은 대신 노래도 불렀고 시도, 네, 읽어봤습니다. 네. 그럼 내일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안녕.